십자가의 보혈이 우리 모든 죄를 씻고도 남습니다. 그런데 왜 씻어달라고 우리는 기도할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렇게 기도하라고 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의 보혈의 역사가 강력하게 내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1절 2절 예수께서 성령으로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하매 주리신지라. 여러분, 성령 충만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는 성령 충만하면 그저 하늘이 열리고 천국의 환상이 보이고 문제는 해결되고 성령 충만하면 능력을 받고 펄펄 뛰고 기뻐할 것으로 생각하지요. 예, 분명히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근데 오늘 성령 충만한 예수님에게 일어난 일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기도하고 성령 충만하면 성령에게 이끌려 우리는 광야로 갑니다. 사람은 광야 가면 죽을 줄 알지만 여러분, 그 광야에서 하나님을 알게 하고, 또 놀라운 것은 성령은 우리를 마귀에게로 이끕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자녀가 자라갑니다. 자녀가 자라가면 어떻게 되느냐? 자라가면 쉬운 일과 편한 일만 되는 것이 아니고 자라갔을 때에 여러분 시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믿음이 성장해가는 사람은 이쯤 되면 시험 칠 때가 됐다는 걸 기억하고 기다리고 기대합니다. 아, 우리 주님이 시험 낼 때가 됐다. 그런데 그 시험은 내 수준에 맞게 냅니다. 초등학생에게 1 더하기 2는 3, 1학년이죠? 예. 3 더하기 4는 7. 여러분, 6학년한테 그 시험 문제 안 냅니다. 근데 공부하는 학생은 알지요? 3월 달에 딱 들어가면, 아, 5월 초순에는 중간고사가 있고 6월 말에는 기말고사가 있고, 여러분 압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이 시험을 전혀 안 칠 것처럼 생각하니까 문제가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험을 기대하시기를 바랍니다. 시험이 있습니다. 그 시험을 다 통과하셔야 돼요. 여러분, 오늘 우리 한국교회 참 어려운 문제가 뭐냐 하면요, 이 시험을 안 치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시험 조금 오면 시험 없는 대로 간다고 그러는 거예요. 아, 시험 들었어. 그리고 시험 없는 대로 가는 거예요. 시험 들어서 그렇게 끝이면 그 수준에서 영원히 머무는 거예요. 중학교 시험 안 치고 지나가면 고등학교 못 가요. 계속 중학교야. 근데 중학교 시험, 졸업시험을 치시기 바랍니다. 치고 일어나야 돼요. 예. 근데 조금만 시험 있으면 나 시험 들었어. 아, 우리말로 나자빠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수준에서 다시는 안 커요.
우리 자녀들이 인서울 하시고 좋은 대학 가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기억하시래요. 좋은 대학 가면 시험 수준이 높아요. 시험이 어려운 시험 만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자녀들에게 시험을 없이 해주려고 자꾸 만들어가. 아니요, 시험 문제를 내셔야 된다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반드시 시험을 주셔요. 오늘 예수님께서 시험 치러 가신 거예요. 예수님도 시험을 쳐요. 이번에 우리 한전사님 목사고시 통과해서 이제 목사 안수를 받게 되는데, 목사도 시험 치고 목사 되는 거예요. 시험 치고 그냥 간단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시험 안 치고 목사 되는, 쉽게 목사 되는 사람들도 있어요. 집사님은 그러는데 비행기 타더니 돌아올 때 목사님 그러고 돌아오는 분도 있다니까요. 우리 교단은 그렇지 않아요. 대학교 4년 졸업증 다 가지고 와서 신학대학 3년 하고 졸업도 다 하고 목사고시 치고, 그리고 교회에서 2년 동안 전임으로 수고해야 그 다음에 담임 목사한테, 그것도 시험이죠. 담임 목사 추천서 받아야 돼요. 아, 이 사람은 목사 될 자격 없다. 한 줄 하면 끝나는 거예요. 예. 그리고 그것만 끝이 아니에요. 우리 지난번에 재직에서 사인 다 했지만은 교인들도 성도들도 아, 이분은 목사로 우리가 모시겠습니다. 그게 있어야 돼요. 다 시험을 치고, 최소한 대학교 들어가면서부터 몇 년이 지나야 되냐면 9년이 지나야 목사 안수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단 목사님들이 다른 교단 목사님하고 쉽게 말하면 수준이 좀 다른 거예요. 여러분, 시험을 피해가서는 아무것도 잘하지 않아요. 우리의 신앙도 시험을 치지 않고는 신앙이 절대로 크지 않아요. 여러분, 자가 혼자 공부하는 분 있죠. 자기가 시험 내고 자기 치고 자기가 점수 주는 사람. 여러분, 그 시험 가지고는 어디도 갖다 내놓을 수가 없어요. 우리 예수님께서 마귀 앞에 시험 받으러 갔어요. 그 첫 번째 시험 문제가 이거예요. 이 40일 굶주렸습니다. 이 돌들을 명해서 떡이 되게 해라. 성도들 40일 금식하고요. 언제 사고 나냐 하면 보호식 할 때 사고 납니다. 40일 금식하고 밥 금방 팍 먹으면요, 죽어요. 40일 금식하고 나면 미음 조금 먹어요. 근데 놀라운 일은요, 미음 조금만 먹고도 힘이 펄펄 나요. 안 해보셔서 모르시죠? 해보세요. 예. 여러분, 기가 막혀요. 아, 우리 하나님 힘 주시는 게 이런 거구나. 예. 굉장히 달라요. 제가 아는 한 분은 40일 금식하고 내려오는데 치킨집이 있는데 얼마나 먹고 싶어요. 사실 내려오면 안 돼. 40일 금식하고는 보식하고 내려와야 돼. 근데 이분이 40일 금식 끝났으니까 예전 집에 가서 그 내려오다 보니까 치킨집인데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닭다리 뜯었다가 그 다음날 가셨어요.
진짜 가셔요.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험은 시험대로 잘 치시고 그 시험을 이겨내시기를 소망합니다. 40일 금식하고 이 돌들로 변하여 떡이 되게 해라. 예. 절실한 문제가 있습니다. 너무너무 절실한 문제가 닥칠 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귀에게 속아 넘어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 고등학교 3학년 때 가끔 그래요. 야, 너 이번에 교회 안 다니고 때려치면 서울대 합격증 오면 어떡할래? 그럼 어떻게 해요? 예. 쉽지 않은 문제죠? 지금부터 제가 알기로 한 15년쯤 된 것 같아요. 15년쯤 전에 340점이 우리 학력고사 만점인데 176점짜리가 서울대 법대에 합격을 했어요. 모르시나 보다. 예, 합격했어요. 176점 합격했어요. 막 스포트라이트 받고 난리가 났어요. 여러분, 그 사람에게 복이 되겠어요? 화가 되겠어요? 예. 여러분, 그 176점 가지고 서울대 법대 공부를 따라갈 수가 있겠어요? 우리말로 택도 없죠. 결국에는 중간에 드랍하고 온 세상의 얼굴은 다 알려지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험을 통과하지 않고 그 일을 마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에 시험이 오는데, 여러분, 시험이 하나님이 어려운 시험 내거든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려운 시험 내거든 감사하세요. 왜요? 하나님이 나를 인정하는 거잖아요. 고등학생한테 미분적분 내지 초등학생 때 미분적분 내겠어요? 하나님이 내게 어려운 시험을 준다는 것은 네 수준이 고등학생이다 그 얘기고, 진짜 어려운 시험, 세상은 풀 수 없는 문제를 거든 너는 지금부터 연구원이다, 박사과정 마쳤다, 그런 사람에게 문제가 내는 거예요. 예. 태양계 방향이 어떻게 되나, 뭐 그 문제를 지금 우리한테 내겠어요? 나사 연구원 나한테 내지? 여러분, 우리에게 시험이 오는 것은 첫 번째 내 수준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에 반드시 시험이 있습니다. 성령 충만하고 기도하면 성령님은 우리로 시험으로 안내하시는데 그 시험을 통과한 후에 영광이, 상급이, 칭찬이 기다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급한 문제 성경 올 때, 여러분, 앞으로 마지막 시대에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지막 시대에 요한계시록 13장 7절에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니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 수는 666이니라. 성경 666이 뭐 같아요? 한동안은 이게 크레딧 카드 나오니까 야, 돈이 아닌 플라스틱이 돈이 되는 거야. 이게 666이다 떠들었고요. 또 한동안은 VeriChip. 지금도 기술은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쌀알보다도 적어요.
이건 베리칩 그 쌀알보다도 적은 데다가 이만한 손에 탁 하면은 아프지도 않아. 그냥 탁 들어가고 끝나요. 그러면 그거 가지고 딱 대면 체크되고 딱 대면 물건 살 수 있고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없으면 매매를 못하게 한다 그러면 여러분 할 수 있다 기술이 666이 아니라 그렇게 되는 상황이 666인 거예요. 마지막에 매매를 못하게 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 슈퍼도 못 가고 물건 하나 못 사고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그럴 때에도 말씀으로 이길 주의 백성이 있음을 믿습니다. 그 순간에, 절박한 순간에 우리 주님처럼 40일 금식했을 때 돌로 떡을 만들어 먹으라고 말할 때도 주의 말씀에 오늘 본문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니라. 근데 마태복음 4장 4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할렐루야. 절박한 그 순간에 말씀을 붙잡는 사람은 살아갈 길을 하나님이 여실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합니다. 출애굽하고 40년 동안 농사도 못 짓고 곡식도 못 거둔데 가라 그러면 갈 사람이 있을까요? 몰랐으니까 갔지 알고는 안 따라갔을 것 같아. 그런데 성도 여러분, 그때도 하나님 40년 광야를 지나고 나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광야 40년을 지냈거니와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고 굶어 죽지 아니하였고 옷이 해지지 아니하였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 배고파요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늘에서 만나를 주셨고, 목말라요 했을 때 반석을 갈라서 생수를 주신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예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2부에 우리 중고생들하고 함께 예배하면서 이런 말을 했어요. 여러분 40대 뭐 할까 50대 뭐 할까 염려하지 마라. 그때 어떻게 할까 두려워하지 마라. 우리 성도님들, 내가 은퇴하면 70에 어떻게 할까 80에 뭘 먹고 살까 염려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으로 살아가면 하나님은 그때에 필요한 것을 그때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우리가 미리 쌓아놓으면 좋을 것 같지요. 40년 광야 가니까 야, 너 40년치 쌀 가지고 가. 40년치 물 가지고 가. 여러분, 그 쌀 가마니에 치여서 죽고요, 그 물병에 깔려서 죽어요. 여러분, 우리는 쌓아놓고 살 걸 생각해요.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40년 광야 동안에 먹고 입히고 챙겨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30대는 30대에 필요한 것을, 40대는 40에 필요한 것을, 70에는 70에 필요한 것을 하나님 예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신실하게 사는 자에게는 하나님은 은혜의 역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시험입니다.
야, 세상의 권세와 영광은 다 내게 줬거든. 내가 가지고 있다 이 말입니다. 사탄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세상의 권세와 능력과 돈은 가지고 있어. 나한테 절하면 이게 네 거 할게. 성도 여러분, 마귀가 부자 되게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마귀가 권세를 가지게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러분, 마귀는 권세가 많아요. 마귀는 부자 되게 할 수 있고요. 마귀는 권세도 가지게 할 수 있고요. 그런데 기억하셔야 돼요. 마귀가 주는 권세는 반드시 망하게 합니다. 마귀에게 능력이 있어요. 마귀에게 절하면 세상의 권세도 세상의 돈도 누릴 수 있고 가질 수 있는 권세가 있어요. 여러분, 롤링스톤즈라고 혹 기억하십니까? 팝계의 스타였어요. 전 세계 팝 1위, 빌보드 차트 1위 몇 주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요, 그 롤링스톤즈가 마귀에게 자기의 영혼을 팔았어요. 구마의식을 행하고 마귀에게 팔고 엎드려 절하고 피 흘려갖고 맹세하고, 여러분 전부 다 여러분 빌보드 차트 1위를 여러 번 했는데 결국은 다 비참하게 죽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귀에게 권세 있음을 아셔야 돼요. 여러분, 마귀는요 25톤 트럭보다 더 강력해요. 여러분, 25톤 트럭을 내 손으로 막겠어요? 머리로 막겠어요? 여러분, 마귀하고 맞부딪히면 안 돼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마귀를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권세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25톤 트럭은 못 세우는데요, 트럭을 세우는 방법 간단한 게 있어요. 경찰관에 대해서 경찰 정복 딱 입고 경찰 모자 쓰고 호루라기 불고 경광봉 들고 삐리릭 하면 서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의 정복 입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믿음의 정복 입으셔야 돼요. 믿음의 구원의 투구를 쓰셔야 돼요. 예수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예수 이름의 권세로 서라 하면 25톤 트럭의 힘을 가지고 있는 마귀도 내 앞에서는 서는 거예요. 우리가 막 25톤 트럭보다 강력한 600마력의 힘이 있어서가 아니고 내게 주신, 하늘에서부터 내게 주신 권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능력이 아니에요. 파워가 아니에요. authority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authority, 권세를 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힘을 기르려고 하지 마세요. 내 힘을 길러서 네가 25톤 트럭이야, 나는 35톤 트럭이야, 천만에요. 여러분, 그렇게 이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예수 이름의 권세는 25톤 아니라 50톤 탱크도 서라고 하면 서는 거예요. 예. 그 권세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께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그때에도 우리 주님 말씀합니다. 기록된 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으니 나는 너에게 절할 수 없어. 할렐루야. 성도님들, 눈앞에 마귀가 딱 와서 흔들 때, 돈을 가지고 흔들 때, 권세를 가지고 흔들 때 속지 마세요. 마귀는요, 되는 것 같으나 망하고 버는 것 같으나 잃고, 건강해질 것 같으나 망해요. 죽어요. 우리 하나님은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주님은 V예요. 마귀는 이렇게 돼요. 여러분, 주님과 함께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이기게 하시니까 이제는 마귀가 말씀으로 도전합니다. 네, 마귀는요 아주 지혜로워요. 우리가 말씀 말씀 그러면 말씀으로 도전해요. 예, 우리 10절, 예, 10절 우리 9절부터 읽어야 되겠네요. 9절부터 11절까지 같이 읽으십시다. 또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하였고, 또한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성경 구절 인용한다고 주님이라고 착각하시면 안 돼요. 마귀가 성경을 더 잘 알아요. 딱 갖다 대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말씀을 인용하는지를 보세요. 저게 마귀인지 주의 종인지 분별하셔야 돼요. 두 번째, 의도를 파악하세요. 무엇을 위하여 그러냐 보면 알아요. 예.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따라간다고 따라갔더니 신천지고, 따라갔더니 JMS고, 따라갔더니 그 인생이 어떻게 돼요? 그들이 다 말씀으로 얘기한단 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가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측에 소속된 평북노회에서 하나님의 교회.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는 그렇게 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교회가 이단처럼 신천지처럼 그렇게 성경 공부시켜요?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 말씀을 인용하고 말씀으로 싹 꽂을 때 기억하셔요. 마귀도 말씀으로 장난친다. 그래서 성경 여러분, 성경을 구절구절 탁탁탁 내 입에 맞는 말씀 고르면 망해요. 여러분, 어떤 분이 성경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성경을 탁 펼쳐 오늘은 어떤 말씀을 순종할까요? 탁 펼쳤더니까 가룟 유다가 목매어 죽으니라. 어휴! 아, 이거 잘못 뽑았지. 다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어휴! 다시. 내 할 일을 속히 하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뽑으면 그렇게 된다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창세기부터 하나하나 내리 모든 말씀을, 모든 성경 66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냥 읽으셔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가 똑같이 그렇게 돼요. 오늘 마귀가 기가 막히게 예수님께 얘기하잖아요. 예. 오늘 세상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너 기도하면 응답 받는다며. 제가 초등학교 때 학교 가다 보니까 홍수가 나서 논둑이 무너졌어요. 야, 너 기도하면 된다며. 하나님 들어준다며. 너 기도해봐. 논둑이 척 갖다 붙게. 우리 하나님 그렇게 하시지 않는단 말이에요. 기도를 들어 응답하셔도 그렇게 안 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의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시고 말씀대로 순종하기를 결정하시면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처럼 선명할 줄로 믿습니다. 흐리지 않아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흐리지 않아요. 내 욕심이 끼고 내가 마음대로 하고 싶어 나를 드러내려고 하니까 매일 뭐가 뒤틀려, 뭐가 맨날 꼬여. 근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살아가는 얘기는 성경 깊이 공부 안 하셔도 돼요. 죄송합니다. 제가 중고등부 청년부 같이 할 때 이름을 부르면 야 민철이 그러면 창세기 3장이요. 그 다음 주 민철이 그러면 창세기 7장이요. 대답이 아예 그렇게 하게 만들었어요. 왜? 너희 때는 성경을 그렇게 읽어야 돼. 그리고 넉넉한교회 성도님도 그렇게 읽기를 축원합니다. 성경 읽으셔야 돼요. 성경 읽고 예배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걸 그 안에 넣어놨어요. 자꾸 내 이상하게 뭐 엉뚱한 게 성경 공부를 하니까 여러분 이 마귀의 꾀임에 넘어가는 거예요. 마귀가 정확하게 지적하잖아요. 성경에 네 뛰어내려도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라 했어. 그러니 너 뛰어내려. 우리 주님이 말씀합니다. 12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시험할 생각하지 마. 시험하면 죽어요. 근데 우리 주님의 말씀을 말씀으로 받는 이에게는 광야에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함께 주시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함께 주신 것처럼 우리의 삶에, 우리의 모든 인생에 우리 주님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위에는 살 길이 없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특별히 이제는 우리가 먹고 남기는 시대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해외여행을 하는 시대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내가 하고 싶은 걸 골라 하는 시대고 먹는 것도 골라 먹는 시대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우리의 영이 어느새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생각이 세상으로 팔려갑니다. 하나님의 말씀 읽지 아니하면 우리는 다른 곳으로 끌려갑니다. 여러분, 성경 읽으시고 묵상하시고 하나님 내가 순종하시다 결정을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우리 하나님 우리의 길을 선명하게 인도하시는 은혜, 그 길을 따라갈 때 지금은 광야 같으나 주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는 가나안 땅 그곳으로 반드시 안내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평강 가득하는 한 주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하여 믿음 생활할 때에 우리 주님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신 것처럼 우리도 시험지 앞으로 인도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때로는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을 당할 때에 주께 부르짖을 때에 아버지 하나님, 그 시험을 통하여 내 믿음이, 내 믿음의 수준이, 내 믿음의 헌신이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자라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작은 시험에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큰 시험이 왔을 때도 넘어지지 아니하고 그 시험을 붙들고 시험지를 붙들고 씨름해내고 마침내 이겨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찬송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